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초입니다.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제가 종종 소개시켜드리는 종목인데 소룩스입니다자이 종목 같은 경우 오늘도 4.54% 가량 상승 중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이 종목 장 초반에 약15% 가량 상승이 나왔었습니다. 하지만 보시다시피 윗꼬리가 길게 달렸죠. 자 차익 실은 매물들 대량으로 나오면서 좀 크게 눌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이소룩스 같은 경우는 지금 아리바이오와 계속해서 합병 관련된 내용들이 계속해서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특히나 지금 아리바이오 지금 신약 관련돼가지고 하반기부터 FDA에 신약 사용 허가서 허가를 요청을 할 것이다라는 내용들이 나오면서 같이 소룩스와 주가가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자 여기서 지금 가장 많이 궁금해 하시는 점이 진짜 이 소룩스와 그리고 아리바이와의 오 합병이 진짜로 되나라는 내용들일 겁니다. 자이 이 내용 같은 경우는 제가 따로 또 이제 제공을 자료 자료를 받고 있는 곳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는 제가 말씀드리기좀 힘들고요. 자 일단은 이 소룩스 같은 경우는 어 간단하게 살짝만 흘려 드리면은 약간 긍정적으로 보셔도 나쁘진 않다라고 한번 흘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우선 거두절미하고 블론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이 소록스 관련돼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일단 최근 들어서 이 소록스 관련된 문의 문자들 굉장히 많이 들어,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실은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 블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 자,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별거 없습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고급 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이 소록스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좌지우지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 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하시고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 여의도 증권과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념까지 싹다 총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좀 돈을 주고 진짜 어렵게 구해왔는데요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계속해서 어, 본 결과 일단은 소록수 관련 소록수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시장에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강력하고 중요한 호재들이 남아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자료들을 보면서 와 이게 정말 맞나 싶을 정도로 개인 투자자분들좀 접하기 힘들 그런 내용들이 이 자료 안에 들어가 있었는데 자 일단은 제가 이 해당 자료를 먼저 본 사람으로서 두 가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일단 첫 번째 이 자료들 같은 경우는요 개인 투자자분들을좀 접하기 힘든 내용인들이다 그리고 두 번째 정말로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해서 세력들 등이 제대로 업혀서 큰 수익을 노릴 수 있을 만한 역대급 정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속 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버거가 걸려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조심스러운 상황인 것 맞습니다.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무료로 공유를 해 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102757에 9 하나 1라나로 스룩이라고 딱두 글자 문자 보내 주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하나 보내시면 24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자료 받아 보실 수 있게끔 세팅 싹다해 놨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스룩이라고 문자 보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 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수익실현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0목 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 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